꼬마 탐정단 출동!
구독을 부탁해.
어린이 탐정 여러분, 안녕! 오늘도 즐거운 퀴즈를 맞추어 볼까요? 오늘의 단서! 이건 어떤 친구의 것일까요?
이거 정말 쉽지 않겠는걸?
항상 사건은 어려운 법이지. 잘 알면서.
내가 해볼게. 사건 현장 접수.
우와! 모양이 보이네요. 어떤 친구일까요?
이제 거의 다 해결됐어.
확실한 증거를 얻으면 문제는 해결되지.
잠깐 실례 좀 할게.
어린이 탐정 여러분은 알고 있었나요? 이 친구는
염소예요. 이 친구는 먹성이 상당히 좋은 친구라 아무 풀이나 잘 먹는다고 해요. 몸도 엄청 튼튼해서 각종 질병에 잘 견디는 편이에요. 건강하고 튼튼한 우리의 염소 친구는 박치기 선수라고 해요. 여러 번 박치기를 해도 머리가 다치지 않는다고 해요.
정말 대단한 친구지요?
좋았어.
사건 해결이지. 넌 정말 멋진 탐정이야.
문제 해결 성공!
다음에는 어떤 단서가 나올지 기대하며 토비테리 안녕!